오늘은 1월 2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46절로 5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간절함을 지나야 보이는 은혜. 2007년 노벨문학상 수상자인 도리스 레싱의 단편 중 동굴을 지나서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소설의 주인공은 제리라는 11살짜리 소년입니다. 그는 휴가지에서 그 동네 아이들과 함께 다이빙을 즐깁니다. 그런데 물속에 뛰어든 아이들이 갑자기 사라집니다. 한참이 지나 어른들에게 알려야 하나를 고민할 때쯤 아이들이 검은 바위 뒤편에서 숨을 헐떡이며 나타납니다. 잠수로 물속에 있는 비밀 통로를 지나 바위 저편으로 넘어간 게 분명했습니다. 동네 아이들은 제리에게 통로를 알려주지 않고 떠나버립니다. 제리는 간절함이 솟구칩니다. 반드시 검은 바위를 건너고 말리라. 제리는 차근차근 계획을 세웁니다. 먼저 동굴 입구를 찾고 그 다음 150초 이상 숨을 참아야 했습니다. 현기증을 느끼고 코피를 흘리면서도 하루하루 목표를 향해 조금씩 나아갑니다. 마침내 숨 참기 2분 30초를 넘기던 날 제리는 동굴로 향합니다. 동굴은 생각보다 좁고 캄캄하고 길었습니다.
2분 15초를 세고도 한참을 전진하다가 더 이상 숫자를 세지 못할 만큼 아찔해진 순간 눈앞에 빛이 보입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새 검은 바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제리는 이전과 다른 사람이 되었다는 걸 느낍니다. 간절함을 성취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특별한 성장을 경험한 것입니다. 앞 못 보는 거지 바디매오는 간절함으로 믿음을 성취한 사람입니다. 장애가 있다는 이유로 멸시와 천대를 받으며 살던 그는 예수를 만나기만 하면 그 모든 고통에서 해방되리라는 걸 알았습니다. 바디매오는 간절함으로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앞을 가로막는 수많은 방해물을 뿌리치고 예수님께 자기를 맡깁니다. 그 결과 오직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진정한 해방을 얻습니다. 바디매오는 눈을 뜬 후 간절함을 지나야만 보이는 은혜를 보게 됩니다. 우리도 살면서 수많은 어려움을 만납니다. 그것이 모든 인생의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그 어려움과 고난을 간절함으로 바꿔줍니다. 믿음으로 간절함의 터널을 지나기 전에는 볼 수 없었던 은혜를 보게 합니다. 간절함을 통해 성장하고 성숙합니다. 고난과 역경 앞에서 우리의 간절함에 귀 기울이시는 주님을 기억합시다. 예수는 우리의 힘입니다. 주님께 간절하게 매달렸던 경험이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간절함을 지나야 보이는 은혜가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려움과 고난을 간절함의 연료로 사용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더욱 간절히 매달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